여러분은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? 큰 사람이 되고 싶어요?
큰 사람!
헷갈리죠? 네? 그러면 착하고 큰 사람이 되면 더 좋겠죠, 그죠? 큰 사람에는 권력을 크게 잡은 사람도 큰 사람이라고 말하고, 돈을 크게 번 사람도 큰 사람이라고 말하고, 또 이름을 크게 날린 사람도 큰 사람이라고 말하지만, 그러나 이 무엇보다도 그 바탕에는 착한 일을 크게 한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에요. 내 이웃과 나라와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한 사람이죠. 먼 뒷날 성공하려면 지금 잘해야 해요. 오늘 또 오늘 또 오늘 또 오늘 연속이 먼 뒷날 여러분을 결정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무리 큰 꿈을 가져도 오늘을 착실하게 살지 않으면 뒷날의 꿈은 전부 다 그건 신기루에 불과하지요. 그래서 멀리 보는 것은 좋은데 그 부분만 생각하고 오늘 하는 일들을 하찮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아주 작은 일, 지나가다가 할머니가 뭘 빠뜨렸을 때 그거 하나 주워서 할머니한테 조그만 봉사를 하는 일, 오늘 한 시간 더 또 뭔가 유익한 공부를 하는 일, 이 작은 것들이 전부 모여서 뒷날에 큰 일을 이루는 것이지, 큰 일은 한꺼번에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지금 여러분 눈앞에 있는 작은 일들을 열심히 하고, 쓰레기 하나라도 더 줍고, 뭐 착한 일이라는 건 다 먼저 찾아서 하고, 그렇게 하셔야 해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통령 되는 법을 가르쳐 드렸어요. 내가 매우 영양가 있는 얘기를 하니까 벌써 조는 사람이 생기네. 아따, 이놈들. 아까 했잖아. 뭐냐.
찾는 법 적혀 있거든요.